생명나무와 선악과. 창세기 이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잘 보이는 동산 중앙에 두 그루의 나무를 심으셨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는 그 두 나무의 상호관계를 통해 완성될 것이고 통치될 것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늘 이 두 개처럼 보이는 나무의 상호관계가 지향하고 있는 통합된 하나의 원리를 찾아내야 합니다. 선악과 나무는 하나님의 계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나무는 말 그대로 생명의 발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최초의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하나님께서 최초의 인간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주시고 그 계명을 어길 시에는 죽이시겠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서만 살아있는 존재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면서 살아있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께 자신의 전부를 의뢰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계명을 상징하고 있는 선악과 나무를 통과하지 않고는 생명나무로 나아갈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
여기 분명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 자는 승리하는 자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생명나무의 과실은 선악과 나무의 시험을 이긴 자만이 먹을 수 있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선악과 나무와 생명나무는 둘 다 좋은 나무인 것입니다. 그런데 티끌에 불과한 인간은 도저히 그 선악과 나무의 시험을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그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따 먹지 않을 수도 있다는 기대를 하시고 선악과의 명령을 내리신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복잡하게 선악과 나무를 에덴에 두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선악과 나무와 생명나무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떤 것을 설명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티끌에 불과한 인간은 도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생명을 얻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닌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만드셔서 반드시 안식을 주시겠다는 복음을 그 두 나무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과 나무를 동산 중앙에 심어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 선악과 나무를 통해 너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티끌인지를 만천하에 알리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내시는지를 인격과 오성을 가진 인간들에게 성경을 통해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께 자발적인 항복과 순종을 할 수 있는 자로 설득하시고 복종시키기 위해 선악과 나무와 생명나무라는 소품을 에덴에 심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면 왜 선악과 나무와 생명나무가 동산 중앙에 함께 심겨 있었는지 살펴보면 인간에게 생명나무가 비로소 의미를 갖게 되고 필요성을 자각하게 된 시점이 언제입니까? 인간이 선악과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위반한 결과로 발생하게 되는 죽음이라는 것이 등장했을 때입니다. 인간에게 죽음이 도래했을 때 생명나무는 드디어 인간에게 욕망의 대상이 됩니다. 즉 인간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이 드러나고 죽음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될 때 비로소 자신의 생명은 누군가로부터 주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은혜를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주기를 은근히 기대하셨던 것이 아니라 티끌로 만들어진 인간이라는 존재의 실체를 그냥 드러내신 것입니다. 티끌로 만들어진 인간은 생명에 이르게 하는 계명조차 지켜낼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선악과를 통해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룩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티끌들은 절대 함께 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티끌에 불과한 자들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티끌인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그저 거름더미일 수밖에 없음을 선악과 나무와 생명나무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티끌들을 어떻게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과 두 나무의 이야기를 통해 흙은 흙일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시고 그 땅이 어떻게 하늘을 더 짚게 되는지를 성경 전체를 통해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 이야기를 이렇게 요약해 줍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팔 절에서 사십구 절.
하나님은 땅에 속한 흙에게 하늘을 덧입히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은혜라는 방법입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선악과 나무를 통해 자신들의 정체가 드러나고 죽음이라는 것을 당면하게 되었음을 알게 된 인간들은 비로소 생명나무에 대한 욕구를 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우매한 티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선행체계와 지식체계, 다른 말로 종교와 윤리와 도덕, 과학과 교육 같은 것들로 생명나무에 도달하려 한 것입니다. 그것들은 다 세상이 말하는 힘인 것입니다. 인간들은 선악과로 인해 발생한 생명나무 콤플렉스를 세상의 힘을 소유함으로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